항아리 삼겹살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구멍을 뚫을 위치는 수통에 바람구멍 역할이 되기 때문에 밑에서 한 15cm 또는 20cm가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과연 실수하지 않고 이 항아리를 깨뜨리지 않고 구멍을 뚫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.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청테이프로 1차 작업을 했고요. 2차적으로 뚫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게 되면 파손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물을 별도로 준비했습니다. 천천히 해볼까? 겁나서 못 뚫겠는데?
하면서 항아리 잡아줘 위에.
오, 생각보다 항아리가 굉장히 단단한 것 같습니다. 우와, 항아리 이렇게 단단하다니 신기하다 근데. 우와. 네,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컴퓨터 하는 것 같습니다.
어떡해.
뭐, 벌칙하는 거 아니야?
테이프.
잘 뚫리는데? 구멍이 날 것 같은데? 잠깐만.
안 나네. 야, 뚫렸다.
뚫렸습니다. 일단 드릴을 콘크리트 드릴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어떤 차이가 있는지. 잘 뚫리는데?
그런 것 같아.
처음부터 콘크리트 드릴을 했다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이런 바보 같은. 오, 잘 뚫려.
물 하자.
일종의 이걸 벽으로 생각해야 되네.
이거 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
콘크리트. 네.
물을 하면서 하자.
그 하면서 하니 이렇게. 네, 훨씬 더 콘크리트 드릴로 하니까 구멍이 크기도 크고 더 잘 뚫립니다. 오, 금방 뚫리는데? 콘크리트 드릴 하니까 <laughs> 이런 바보 같아. 세 번째 구멍을 뚫겠습니다. 테이프를 붙이는 이유는 테이프를 붙이지 않고 항아리를 뚫려고 하니까 너무 미끄러워서 이 드릴이 여기에 안착을 못합니다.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이 테이프에서 하게 되면 좀 더 수월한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오, 예. 네, 네 번째 구멍을 뚫겠습니다. 네, 뚫습니다. 쏙, 쏙, 쏙. 네, 네 번째 구멍 뚫고요. 네, 이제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났기 때문에 탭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. <laughs> 네, 드디어 <laughs> 9개의 구멍을 뚫었습니다. 예, 가장 중요한 게 청테이프를 준비하는 겁니다. 예, 청테이프를 준비해서 청테이프를 뚫을 위치에 이렇게 사각형으로 붙여준다가 1번인 것 같습니다. 예, 붙일 때 반드시 마른 표면에 붙여주셔야 됩니다. 예, 그리고 나서 드릴을 해서 일정 부분 조그마한 흠집이 나게 되면 그 이후로는 힘으로 밀면서 충분하게 뚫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게 가장 중요한 <laughs> 키포인트고요. 자, 두 번째 콘크리트용 드릴로 하니까 충분히 저 같은 생초보, 왕초보도 구멍을 안전하게 뚫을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 기억하십시오. 콘크리트 드릴. 네, 그리고 열이 나기 때문에 중간에 물을 적당하게 뿌린다. 이 세 가지 포인트가 항아리를 훼손시키지 않고 구멍을 뚫을 수 있는 왕초보의 경험담입니다.